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최근 저점을 좀 다지고 다시 한번 반등을 노리고 있는 플러그 파워를 보려고 하는데요. 주의할 점은 흑자 전환 가시성이 없으면 반등은 상당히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조조정 진척 시에는 두 배 이상의 반등 여지는 있다는 점 기억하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러그 파워는 에너지 관련 이슈가 나오면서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 빠르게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죠. 하지만 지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라인쯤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일 개월 기준 현실적인 목표가 컨센서스를 좀 보자면 구조정이, 구조조정이 실패하게 될 경우에는 이 달러가 무너지면서 일 달러 내지 일 점 오 달러까지도 밀릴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에는 이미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의해서 수소세제 공제 확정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은 살아날 것이다. 그리고 현금 소진 속도가 예전보다는 좀 감소가 됐기 때문에 캐시 플로우의 개선 조짐이 보인다는 점도 긍정적인 요소로 봐야 되겠는데요. 따라서 긍정적인 요소를 조금 더 극대화할 경우에는 모멘텀이 붙었을 경우 최대 사 달러 정도까지는 충분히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 즉 현재 라인에서 약 두 배 정도의 상승률은 볼 수 있을 것이라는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현재 라인도 여전히 저점으로 보는 시선이 많고 현 라인에서 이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한, 즉 일 점 칠 달러 하단으로 밀리는 흐름이 나오지 않는 한 충분히 비벼볼 수 있는 타점이다. 따라서 현재 라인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눌릴 때마다 일 점 오 달러, 최소 일 점 오 달러 이상에서 버텨준다는 전제하에 추가 매수 타점으로 평단가를 낮추고 비중을 높이는 투자 전략을 유지해 주시면서 최대 목표가 사 달러 하단까지 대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투자에 있어서 만약 이 수소 경제의 상용화 속도가 생각보다 느릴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실망 매물이 초래할 가능성도 있는데요. 자, 그럴 가능성을 대비해서 이렇게 일단 모멘텀을 받고 치고 올라갔을 때에 최소한 사 달러 하단에서는 일단 전량 정리를 하거나 일부 정리가 반드시 필요하겠고, 이렇게 치고 갔다가 밀리는 과정에서 주요 지지라인을 이탈하는 흐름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전량 정리하면서 일단은 최대한 손실을 줄이는 전략을 취해 주셔야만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자, 이런 종목들은 매우 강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정확한 투자 지표를 알고 있다면 보다 높은 확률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알에스아이라든가 엠에이씨디, 그죠? 그리고 피보나치, 엘리엇 파동, 에프브이지 등 주요 투자 지표를 좀 알고 있다면 투자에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자, 보시겠습니다. 알에스아이 그리고 엠에이씨디가 대표적이죠. 그리고 이렇게 볼 수 있는 요 라인부터 요 라인까지 치고 올라갔을 때를 대비했을 때 피보나치 되돌림. 자, 그러면 이 라인이 주요 반등 타점이었지만 그렇지 않고 밀렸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현재 라인까지 일단 올라왔지만 이 라인에서 이 라인을 뚫어주는 모멘텀이 강하게 나오면 추가 상승을 더 노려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렇지 않고 이 라인에서 흐름을 좀 약하게 가져간, 가져갈 경우에는 빠르게 전량 정리하면서 일단 수익 극대화하고 다시 한번 지지받아주는 라인에서 재진입 타점을 잡거나 이 알에스아이와 엠에이씨디의 지표 추세를 보면서 보다 확률 높은 진입 타점과 매도 타점을 찾아주시면 되겠는데요. 바로 이런 부분들을 이 황금손 투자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표현을 해드리고 있는 건데요. 자, 모든 주요 투자 지표가 이 황금손 투자 지표 안에 집대성되어 있다는 점. 따라서 이렇게 롱 타점이 나올 때와 숏 타점이 나올 때 이 시그널만 따라와도 매우 강한 상승 흐름 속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겠죠. 그리고 손실은 최소화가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바로 이 황금손 투자 지표를 제가 여러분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건데요. 피씨 같은 경우에는 좌측에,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우측 하단에 보면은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영상 좌측 하단 혹은 우측 하단에 보면은 더보기란이 있는데요. 우측, 우측에 보시면 더보기란에 지표 및 상담문의 링크가 있는데요. 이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해성의 꾸준한 수익 프로젝트 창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이 부분 표시하시고 전화번호 남긴 다음 네 한 다음 제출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다 무료로 지표와 히든 종목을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히든 종목을 받아볼 수 있는 방법은요. 이런 식으로 정보방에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뭐 십이월 초에 삼 일날은 뉴스케일 파워를 추천드렸는데 바로 오일날 뉴스케일 파워를 십 퍼센트 이상 거에서 바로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미국 종목과 국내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매우 강한 상승 흐름과 안정감 있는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도 추천드리고 있으니 이번 기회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를 노려, 노려보는 전략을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플러그 파워 외에도 이런 식으로 테슬라라든가 네이버, 아, 엔비디아, 그리고 메타, 삼성전자 이런 종목들, 세계의 모든 종목들 다 탐색할 수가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최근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던 워너브라더 디스카, 어, 디스커버리를 보면 자, 이런 식으로 황금손 투자 지표가 매수 타점을 이렇게 줬죠. 줄 때마다 육십 퍼센트, 또 주면 이십칠 퍼센트, 최근에 또 줬는데 또 십오 퍼센트 치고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타점을 주고 있는 게 바로 이 황금손 투자 지표입니다. 자, 이렇게 수익 극대화를 노리시는 분들, 이렇게 점프해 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바로 하단에 보이는 상담 링크를 통해서 지표 요청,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는데요. 주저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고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